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 라라의 일상은 안 가보면 더 보고 싶어지는 곳, 한때 무료 캠핑 차박, 낚시, 해루질로 대박나던 항구 두 곳 이야기인데요. 운하 같은 바다를 가로질러 두 개의 항구를 이어주는 다리를 건너 울창한 송림과 아름다운 해안사구를 둘러보고 돌아오는 길에 수산시장과 즐비한 맛집에 들러 장을 보고 물이 빠질 때쯤 차박마을에 도착하면 딸랑거리는 원투낚시를 거두고 온 가족이 우르르 바다로 달려나가 주섬주섬 하하호호 서해바다가 행복한 우주의 기운으로 가득하던 시절, 오늘 영상은 그 시절을 회상하며 AI와 나눈 대화를 각색하여 만들어 본 영상입니다. 자, 그럼 라라의 일상 속으로 슝! 자기야, 거기 곧 초대박이 날 거래. 하늘에서 보면 지형이 기이하고 신비해서 우주의 기운이 가득 채워지면 차박 낚시 해루질 천국이 될 거래. 붕붕붕 아름다운 해안도로를 달리던 파랑새가 천수만이 틈을 비집고 서해 바다와 만나는 곳에 도착합니다. 안녕, 잘 있었어? 거대한 대하랑 꽃게랑 다리가 부부를 반겨줍니다. 드르니항, 충남 태안군 남면 드르니길 143-14. 드넓은 항구지만 모퉁이에 어색하게 자리 잡고 있는 차박마을, 에구에구 급 슬퍼집니다. 항구는 어촌마을 고기잡이만을 위한 시설일까요? 그럼 왜 항구들이 관광객을 유치한다고 해상 데크에 조각공원 등을 만들며 관광시설을 확정할까요? 고기 잡는 시설인데 왜 관광객을 유치한다고 홍보에 열을 올리는지 모르겠어요. 라라 생각은 항구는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목적으로 오고 가는 플랫폼 아닌가요? 항구에 차박마을을 만들어주면 현지 분들이 싫어한다고 어떤 분은 차박 여행자와 현지 어민을 갈라치기 하시는데, 수년간 전국을 차박여행하고 다니는 라라가 목격한 사례 중에 항구에 지정된 공간에 차박하면서 마을에서 이런저런 소비를 하니 현지 어민들이 정말 좋아하는 항구도 있어요. 현지 어민들이 차박 여행객을 싫어하는 이유는 수십 년간 캠핑하고 해루질 하던 곳에 어느 날 이상한 공원을 만들어 버리니 항구에 차박을 오면 갈 곳이 주차장과 선착장 뿐이고, 그래서 현지인과 마찰을 피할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해요.
왜 우리나라 동해, 남해, 서해 항구마다 아름다운 해상 데크와 공원을 계속 만들까요? 누구 좋으라고?
뭐 나오나요 오늘?
어떤 정부 관계자는 해외여행 수요를 줄이고 외국 관광객 유치할 목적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마 더 이상 해상 데크를 만들 항구를 찾지 못하면 울릉도, 제주도까지 걸어가는 해상 데크를 만든다고 할지도 몰라요. 여기서 각설하고 우리나라 모든 항구 공원에 차박둥지 만들어주세요. 차박러들에게 화장실과 물을 공급해주면 공원 관리비보다 훨씬 비용도 덜 들고 지역 발전에 도움이 된답니다. 여기서 잠깐 얼른 백사장항으로 건너가서 이야기를 이어갈까요? 붕붕 파랑새가 백사장항에 도착합니다. 충남 태안군 안면읍 백사장 1길 128 성업 중인 수산시장 옆 넓은 주차장에 관광버스도 보이고 주차장 주변으로 즐비한 상가들이 맛있는 냄새를 스멀거리고 있어요. 오호, 파쇄석 주차장이 선착장 뒤에 생겼어요. Good! 우리 조사님들 횡재하셨어요. 고기들이 마구마구 지나다니는 길목에서 주차하고 바로 낚시를 할 수 있으니 완전 꿀입니다. 갑자기 라라가 차박여행지 리뷰는 안하고 이상한 얘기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입 꾹 닫고 있다가 너무나 답답해서 지금 날라리가 날아다니고 있는 이곳 드르니항과 백사장항의 미래를 AI에게 물어봤어요. AI야, 우리나라가 인구절벽이 시작되었는데 저기 즐비한 상가랑 이 마을은 어떻게 될 것 같니? 너는 높은 사람 눈치를 안 보니 사실대로 말해주렴. 대박! 제 말을 알아들은 AI가 뭐라 한 줄 아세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AI가 하라는 대로 하면 이곳으로 사람들이 몰려들 거래요. AI는 드르니항과 백사장항이 위치한 이곳의 지리적 특징이 천수만 바닷물이 태안군 남면과 안면도 사이 좁은 틈을 지나 서해로 빠져나가는 운하를 떠오르게 한답니다. 그래서 천수만의 지리적 역사적 특성을 모티브로 이 지역 문화와 부합하는 천수만 운하라는 스토리를 만들어 관광객들에게 캠핑, 낚시, 갯벌 체험, 해루질 등의 독특한 운하 체험을 제공하면 단기간에 드르니항과 백사장항이 세계적인 관광지가 된다는 매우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함께 구체적인 실행 방법까지 알려주더라고요.
AI가 말하는 실행을 위한 홍보 전략과 스토리텔링을 대충 정리해보면, 첫째, 천수만 운하 스토리텔링. 역사적 이야기나 전설을 결합한 스토리. 마치 자연이 만든 운하처럼 아름답고 신비로운 공간으로 표현, 천수만을 지키는 신화적 존재에 대한 전설을 만들어 관광객들의 상상력을 자극. 두 번째, 드르니항과 백사장항의 매력 강조. 세 번째, 관광 프로그램. 드르니항과 백사장항에서 출발하여 운하를 지나서 천수만으로 안면도를 한 바퀴 도는 선상 투어를 마치고 천수만 운하에서 차박 캠핑하며 음악회, 페스티벌 등 축제 참여. 네 번째, 홍보 전략. SNS 마케팅 해시태그 천수만 운하, 운하 차박, 운하 캠핑, 운하 낚시, 운하 해루질. 다섯째, 지속 가능한 관광. 관광 수익이 마을 주민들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마을과 협력. 이상과 같이 드르니항과 백사장항이 가지고 있는 자연과 문화를 존중하면서 창의적인 스토리텔링과 관광 프로그램을 결합한다면 짠 짜잔! 그렇게만 하면 AI는 이곳이 세계적인 명소로 대박이 난다고 합니다. 오늘 상세 영상이 부족하셨다면 고정 댓글에서 드르니항과 백사장항에 대한 상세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여기까지 드르니항, 백사장항 차박여행 이야기를 마칩니다. 바로 지금 커다란 행운이 함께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알림까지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